할렐루야. 아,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인데, 에, 많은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말씀이에요. 탕자의 비유에 대해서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인데, 큰아들 일과 둘째 아들이 있었는데, 큰아들이 밭에서 일하다가 아, 집에 가까이 돌아와 보니까 갑자기 풍악 소리하고 춤추는 소리가 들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 일이 어떻게 된 일인가 하고 하인한테 물어봤더니 그 하인이 하는 말이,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는데 아버지께서 어, 살찐 송아지를 잡고 어, 지금 풍악을 올리고 어, 춤을 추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맏아들이, 아니 나는 한 번도 아버지를 떠난 적이 없고 아버지를 위해서 효도하고 아버지 말씀 앞에 순종했는데도 불구하고 나를 위해서는 염소 새끼 한 마리 잡은 적이 없는데 어찌하여 저렇게 응? 아버지 재산을 먼 나라에 가서 방탕한 생활 속에서 허랑방탕하여 재산을 다 허비하고 저렇게 거지가 돼 돌아온, 세상 말로 말하면 배은망덕한 놈이 돌아왔는데 어떻게 해서 그 소중한 살찐 송아지를 잡고 이렇게 잔치를 베풀 수 있겠느냐. 이렇게 막 그 맏아들이 화가 난 거죠. 그 아버지가 하는 말씀이, 야, 네 동생은 어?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잃었다가 얻었, 얻었기로 우리가 살찐 송아지를 잡고 잔치를 베풀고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게 마땅하도다. 근데 이 맏아들은 이것을 아버지 하시는 말씀을 도무지 이해가 안 간 거예요. 피 같은 돈을, 응? 소중한 물질을 어떻게 저렇게 배은망덕한 놈, 불효 자식을 위해서 저렇게 기뻐하고, 어? 잔치를 베풀 수가 있을까? 여러분, 이것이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는 탕자의 비유라는 것은 실시 있었던 일이 아니에요. 이것은 여기 나오는 맏아들과 둘째 아들에 한해서 국한돼서 하신 말씀이 아니라 오늘날 온 인류를 향한 저와 여러분에게 하신 말씀을 적용할 때에 이 말씀 속에서 어, 복음의 본질을 찾고 내가 잘못된 점을 발견하게 되어지고, 그래서 깨닫게 되어지고, 그래서 회개하게 되어지고, 그래서 아버지 뜻에 순종하면서 아버지, 아버지를 기쁘게 해드릴 수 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이런 역사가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서 아버지가 누굽니까? 아버지가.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를 말씀한 거예요. 탕자의 비유니까. 그 맏아들은 누구냐? 맏아들은 믿지 않는 이방 사람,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교회를 나오는 사람. 왜 아버지 한번 떠난 적이 없으니까.
교회를 나와서 찬송하고 예배를 드리는, 다시 말하면 기독교인들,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로 깨달을 수 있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오늘 우리가 깨달을 점이 뭘까요? 응? 이 맏아들의 관심과 아버지 관심이 달라. 아버지가 생각하는 가치관과 맏아들이 생각하는 가치관이 달라요. 아버지의 관심은 어디 있었습니까? 아버지의 관심은 물질에 있질 않아요. 왜? 우주 만물이 말씀 한마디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는 아버지인데, 하나님이신데, 어? 하나님 아버지께서 무슨 물질이 뭐 필요하겠어요? 근데 맏아들은 뭡니까? 맏아들의 관심은 어디 있어요? 맏아들의 삶의 가치관이 어디에 두고 있었느냐? 물질에 있었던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으면서도 어? 우리의 삶의 가치가, 우리의 관심이 어디를 두고 교회를 나오고 있느냐? 어떤 사람은 수십 년 동안 교회 나와도 응? 물질로 관심을 두고 나오는 거예요. 물론 물질도 하나님이 주신 복이라고 볼 수 있지만 복의 본질은 절대 돈이나 물질은 복의 본질이 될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영원성이 없는 것은 복의 본질이 아니라는 거예요. 영원성이 없는 건 다 허상이고 가짜라는 거예요. 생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생명도 영혼의 생명이 있고 육신의 생명이 있어요. 하나님의 관심은, 여기 아버지의 관심은 생명에 있었다 이 말이에요. 응? 여러분, 하나님을 춤추시도록 기쁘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 안 믿는 사람 복음을 전하 교회에 데리고 나오면, 그래서 그 사람이 주님 영접할 수 있게 만들어서 그가 주님 영접시키기만 하면, 이미 죽었던 영혼의 생명이 돌아오기만 하면, 우리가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영적으로 새 생명 잔치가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새 생명 축제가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누가? 아버지께서 춤을 추셔. 하나님께서 춤을 추시도록 기뻐해. 여러분, 지금 자녀 중에 한 사람이 지금 지금 병들어서 다 죽어가는데 살아났다고 생각해봐요. 모르겠어요. 나 같으면 춤을 추, 추도록 기뻐할 것 같아. 영원한 죽음의 고통에서 있을 자기의 자식이 다시 돌아왔는데, 응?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춤을 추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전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도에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 교회에 데리고 나와서 한 생명이라도 주님 영접시키기만 하면, 여러분, 내가 하는 일만 소중한 게 아니고 우리는 나를 떠나서도 누구든지, 여기도 순복음교회가 됐든지 어느 교회가 됐든지 누구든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막 몰려와서 부흥이 되면, 우리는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니. 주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은요, 내가, 내가 세운 교회가 아닐지라도 막 함께 박수치고 할렐루야 찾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한국교회가 분열도 안 되고 전도하는 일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걸 믿습니다. 모두 그렇게 살 수 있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